얘들아, 문 잘 잠그고 있어야 한다. 아무나 문을 열어주면 안 된다.
떡 하나 주면 안 잡아먹지.
어휴, 호랑이가 고개를 넘을 때마다 나타나서
문을 열어라.
하며 엄마 목소리를 흉내를 냈어요.
자, 봐라. 엄마 손 맞지? 이건
기다란 호랑이 꼬리가 삐죽 나와 있는 게 아니겠어요?
저건 아, 호랑이 살려!
바로 호랑이가 자꾸
비슷한데요. 자, 이 친구는 동물원에 가면 잠만 자고 있는 친구이기도 합니다. 자, 이 친구 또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번 친구는요, 드넓은 초원을 좋아하는 친구예요. 그리고 길어요. 뭔가 길어요. 자, 이 친구가 누구일까요? 한번 맞춰보세요. 나무늘보예요. 자, 우리 친구들 나무늘보는 잠이 아주 많은 거 알고 있어요? 물을 먹고 있는 친구를 만나보도록 할 건데요. 과연 이 친구 누구일까? 자, 이 친구 누구예요? 맞춰보세요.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어때요? 쉬워요? 어려워요? 쉽죠. 트리케라톱스. 자, 그럼 그 다음 친구 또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번 친구 이번에는 바다 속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닷 속에 있는 첫 번째 친구를 만나보도록 할 건데요. 살고 있는 육식공룡입니다. 그런데 특징이 있어요. 거북이 아니야! 거북이 아니야! 자, 이게 나오죠. 바로 그 공룡이에요. 자, 그럼 그 다음 공룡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티라노사우루스입니다. 자, 여러분들 박수 크게 부탁드리겠습니다.